무인 카페는 예비 창업자 입장에서 보면 정말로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이템이 카페인데 그거를 심지어 무인으로 운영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예비 창업자 입장에서는 눈이 돌아갈 만하죠. 그래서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좀만 잘 된다고 포장하면은 무인 카페만큼 창업을 유도하기 좋은 아이템이 없어요. 제가 솔직히 하나 고백하자면 저도 무인 카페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싶어서 직영점 1호점을 만들려고 점포까지 찾아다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무인 카페가 가맹점 모집하기 가장 쉬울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무인카페 프랜차이즈 사업은 포기했어요. 왜냐하면 무인카페는 프랜차이즈 본사가 돈을 벌기는 쉽지만 가맹점은 절대로 돈을 벌 수 없는 구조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아챘기 때문입니다. 무인카페는 정말 답이 없어요. 애초에 구조적으로 돈이 될 수가 없게 태어난 아이템이에요. 왜 그런지 무인카페 창업이 망할 수밖에 없는 의외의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이 무인 매장에 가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무인 매장의 장점이 시간의 제약 없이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자유롭게 매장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겠지만 사실 우리가 무인 매장에 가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저렴하니까, 싸니까 가는 거죠. 비싸면 안 갑니다. 무인 매장은 인건비가 안 드니까 상품을 저렴하게 판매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무인 매장이 유인 매장이랑 정면 승부를 하면요, 무인 매장이 유인 매장을 가격으로 찍어 누르는 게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무인 전자담배랑 유인 전자담배가 바로 옆에서 붙었어요. 이거는 여간하면 무인이 이기는 거거든요. 전자담배는 다 똑같은 제품이니까 웬만하면은 싼 데 가서 사잖아요. 그런데 무인 카페는 저렴하게 팔 수가 없어요. 희한해요. 왜 무인 카페는 메가커피, 컴포즈커피, 백다방보다 비쌀까요? 무인 주제, 맛도 없으면서 무슨 자신감이지? 이게 무인 카페의 치명적인 구조적 결함입니다. 무인 카페는 메가커피, 컴포즈커피보다 비싸게 팔 수밖에 없어요. 구조적으로. 지금 컴포즈 커피의 가격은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1,500원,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1,800원입니다. two shot이 들어가요. 그런데 보통 무인 카페 아메리카노 가격은 two shot이 들어가면서 2,300원 정도 합니다. 컴포즈보다 많이 비싸죠. 500원 이상이 비쌉니다. 심지어 two shot이 아니라 one shot을 넣어도 보통 가격이 1,900원 정도 하는데요. 그래도 컴포즈보다 비싸요. two shot 넣은 컴포즈보다 one shot 넣은 무인카페가 더 비싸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거는 당연히 경쟁이 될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무인카페는 절대로 유인카페 근처로 들어가질 못해요. 무인인 주제에 유인보다 비싸니까 당연히 유인카페를 피해서 도망다니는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왜 무인 카페는 비쌀 수밖에 없을까요? 이거를 알려면 우선 메가커피 같은 유인 카페의 수익 구조를 먼저 알아야 하는데요. 여러분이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메가커피는 아메리카노로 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 아메리카노는 그냥 미끼 메뉴로서 고객을 끌어오는 역할만 하는 거고요. 실질적인 수익은 카페라테나 밀크티, 쉐이크, 프라페, 에이드 이런 음료를 팔아서 수익을 남기는 거고요. 플러스로 디저트 메뉴인 케이크나 쿠키류 같은 걸 팔면서 더 높은 수익을 올리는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무인 카페의 수익 구조는 어떨까요? 유인 카페처럼 카페라떼나 쉐이크 또는 디저트류를 팔면서 수익을 남길 수 있을까요? 못 남겨요. 절대로 못 남깁니다. 왜 못 남기는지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대부분의 무인 카페는 생우유를 사용하지 않고요. 대부분 우유 맛을 내는 파우더 가루를 사용합니다. 당연히 맛이 없겠죠. 이게 잘 모르면 한 번은 뽑아 먹을지 몰라도 두 번은 못 먹는 맛이에요. 여간하면 무인 카페에서 라떼 못 먹습니다. 간혹 생우유를 쓰는 무인 카페가 있긴 있어요. 근데 그러면 기계값도 비싸고요. 관리도 너무 번거로워요. 생우유 관리 안 되면 치명적이거든요. 근데 관리가 이렇게 번거롭다면 무인 카페를 할 이유가 없죠. 쉽고 편하라고 하는 게 무인 카페인데 운영이 번거로우면 너무 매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아직 현실적으로 무인 카페는 생우유 도입이 어렵고요. 95% 이상의 무인 카페가 파우더 가루를 씁니다. 자, 그러면 라떼는 맛없어서 안 팔리죠. 그리고 쉐이크나 프라페도 못 팝니다. 이거는 아직까지 무인으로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없어요. 그렇다면 디저트 메뉴는 팔 수 있을까요? 디저트 팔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이렇게 예쁘게 전시를 해놓아야 합니다. 디저트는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고요. 예뻐서 먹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커피 주문하려고 서 있다 보면 예쁜 디저트가 딱 전시되어 있으니까 그게 눈에 확 들어오면서 나도 모르게 주문을 하는 게 디저트란 말이죠. 근데 무인 카페는 이렇게 안 예쁘게 돼 있잖아요. 냉동식품처럼 생겨가지고 비닐을 뜯어서 먹어야 되는데 이거 여간하면 안 먹게 되죠. 디저트를 예쁘게 전시해놔야 팔리는 건데 그렇게 하면 무인으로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안 예쁘게 해놓는 겁니다. 자, 그럼 보시죠. 라떼, 쉐이크, 프라페, 디저트 다 못 팔잖아요. 무인 카페에서 제대로 팔리는 건 아메리카노 하나밖에 없어요. 아메리카노가 미끼 메뉴이자 시그니처 메뉴이자 무인 카페의 모든 것이죠. 그러니까 아메리카노를 싸게 팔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메리카노를 싸게 팔면 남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무인 카페가 비쌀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제가 무인 카페 프랜차이즈를 만들려고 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극복이 안 되겠는 거예요. 무인이면 무인답게 가격이 저렴해야지. 그래야 유인 카페랑 붙어도 승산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무인 카페는 작은 동네 상권으로 도망쳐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옆에 메가커피 같은 거 들어오면 100% 패배하거든요. 그러니까 메가커피가 절대 들어오지 않을 만한 후진 상권으로 들어가야 하는 게 필수입니다. 근데 뭔가 이상하죠. 장사를 해야 하는데 좋은 상권을 들어가면 안 된대요. 심지어 유인 카페는 들어올 생각도 못할 만큼 안 좋은 상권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거 이상하잖아요. 장사는 자리가 가장 중요한데 안 좋은 상권에만 들어가야 한다는 게 이거 뭐 장사를 그냥 지고 시작하는 겁니다. 만에 하나 매출이 좋다고 하더라도요, 우리 무인 카페가 잘 되는 거 보고 옆에 무인 카페 하나 더 들어오면은 그대로 매출 반토막이고요. 만약 메가커피 같은 거 들어오면 그냥 메가커피 간판 달리는 순간 즉시 패배 확정입니다. 제가 절대로 돈을 못 버는 구조라고 말씀드렸죠. 얼마나 돈을 못 버는지, 일반적인 무인카페 가맹점이 얼마나 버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월평균 매출은 잘 나오는 무인카페 프랜차이즈 기준으로 400만 원 정도 합니다. 평균 400만 원도 안 되는 브랜드 많아요. 재료비는 33% 정도 나오고요. 임대료는 1층에 10평 이상으로 들어가려면 최소 100만 원은 나옵니다. 나머지는 무난하게 놓고 계산해보면 순이익 88만 원이 나와요. 무인카페는 매일 1시간씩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사실상 내 인건비 빼면 거의 남는 게 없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래도 만약에 매출이 잘 나온다면 돈을 좀 벌 수 있으니까 고매출 기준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월 매출 600만 원이면은 진짜 높은 거거든요. 월 매출 600만 원일 때 순이익 212만 원 남습니다. 진짜로 잘 돼서 매출이 높으면 내가 매일 1시간씩 일하면서 210만 원 버는 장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창업 비용은 보통 권리금 보증금 포함해서 1억 원이 넘어갑니다. 근데 월 평균으로 88만 원 벌고 진짜 잘 돼도 210만 원 버는 장사, 이건 아니잖아요. 무인카페가 진짜 별로예요. 근데 무인카페를 하고 싶어하는 예비 창업자들의 마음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회사들이 참 많습니다. 무인카페만큼 어그로가 잘 끌리는 아이템이 없거든요. 지금 프랜차이즈 본사들 보면은 잘 되는 매장의 일부 사례만 가지고 과대 광고 엄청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당하지 마시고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틀린 게 하나도 없고 너무나도 명확한 얘기잖아요. 무인카페는 애초에 구조적으로 돈이 될 수가 없게 태어난 아이템입니다. 앞으로 혁신적인 기술이나 완전 새로운 방식의 무인카페가 태어나면 모를까, 2025년 현 시점의 무인카페는 아니에요.